친구들, 혹시 친구들 중에 마음이 허전한 친구가 있나요? 우리의 마음은 왜 허전할까요? 바로 우리 마음에 진짜 사랑으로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짜 사랑하신대요. 그런데 우리의 나쁜 마음, 그러니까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그 사랑을 느낄 수 없게 되었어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이 멀어진 간격을 좁힐 수가 없어요. 죄의 대가는 죽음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되돌리시기 위해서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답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누릴 수가 있게 돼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 곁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답니다. 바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서요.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기도를 해볼까요? 우리 함께 영접 기도를 따라 읽으며 기도할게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나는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려 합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 친구들, 이 빈칸에 예수님께 감사의 고백 편지를 써볼까요? 혹 교회에서 이 전도지를 활용하신다면 이 빈칸에 친구들에게 초대하는 글을 넣으셔도 좋고, 또 교회의 지도나 오는 길, 초대장 그림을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핸드폰으로 이 큐알코드를 찍으면 친구들을 초대하는 노크 animation으로 연결됩니다. 친구들은 이 노크 animation을 통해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를 접하게 됩니다. 이렇게 네모난 책 전도지를 활용해 주세요.